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병원에 어머니가 오셔가지고 밖에서 밥 먹고 있는데 갑자기 연락 와서 원장님이 올라왔다고 애기 꺼낸다고 <laughs> 분만한다 그래가지고 지금 급하게 가고 있습니다. 밥도 얼마 못 먹었는데 아휴, 바로 가야지. 너무 이렇게 스펙타클하냐 갑자기. 나 분명히 아직 진통이 많이 안 느껴졌는데. 어우, 떨립니다. 아. 어우, 떨린다, 떨려. 여보도 테이프 해야 되나?
잠깐만.
얘기 못 들었었죠. 그럼 분만장이 있었을 땐 이거 써야 된다라고만 들었어가지고 나도. 자, 현재 시간 저녁 PM 8시입니다. PM 8시에 우리 산모 장비가 더 늘었어요.
추워.
이거 두 개에다가 뭐 여기 또 이렇게 많고 기력이 딸리고 이제 진통을 느끼고 있고
상태도 말이 아니고 꼬질이 되어가고 있고
와리도 아니고 꼬질이 되어가고 있고
배는 고프고
배는 고프고
진통 점점 오시고요.
진통이 오시고요.
아,
배가 너무 고프죠?
배가 너무 고픈데 지금은 진통이 배고픔보다 더 위야.
오, 방금 얘기했던 거랑 좀 다른데?
아따.
<laughs>
아, 아파. 허리도 너무 아파.
허리도 아파. 여기서 막 이렇게 찬양도 들으면서 버티고 있습니다. 14시간 동안 지금 현재 분만실에서 둘이서 꼬질이가 되어가고 있고.
이것은 고문이야.
이것은 고문이야. 네. 결합.
이제 8시 반 되면은 촉진제 끊고 우리 배고픈 와이프 위에서 밥 먹이고 그러고 상태 봐서 다시 내려와서 와이프는 분만장에 저는 VVIP 병동에서 혼자 자게 생겼네요.
혼자만의 시간도 중요해요.
예. 꼬질이 탈출이다.
씻을 거야? 집 배신자. 나 빼고 지금 혼자 이제 먼저 씻는다는 얘기야?
메롱. 어떻게 사는 사람은 살아야지. <laughs>
저녁을 신청을 하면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아니 어차피 신청은 되는데 밥때가 이미 지났으니까.
응. 아, 그치. 근데 아까 간호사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기는 말씀을 드려야지 내려준다고 하셨잖아.
그치. 그거는 산모들을 위한 밥. 내 건 아마 위에 있을 거야 지금.
먹고 있어?
있지.
좋겠다. 도시락 부자다.
같이 먹으려고.
좋다. 아, 또 아프다.
얌전히 누워있어야 돼요.
아, 있는지 어떻게 알아요, 우리는.
아, 위에 얘기했어. 아까 앞에서 얘기했어.
뿌이.
또 뿌이. <laughs> 시그니처야.
내 시그니처 뿌이.
냅다 뿌이.
나 지금 내 인생에서 주사를 이렇게 많이 맞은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이게 한 번도 크게 다쳐본 적이 없죠.
한 번도 크게 다쳐본 건 없어서 이게 참 주님께 감사하지만, 야, 진짜 출산하고 나서 주사란 모든 주사는 다 내가 맞은 것 같아.
<laughs> 여보 병원에서 입원해 본 적 없지.
한 번도 없어요. 그만큼 건강하게 잘 자랐다는 거지.
내가 초등학교 2학년 때 교회 앞에서 교통사고 나고 그땐 통원했는데도 하루에 주사를 진짜 8방 맞은 것 같아.
교통사고 다녔을 때? 그러니까 주사 바늘에 이거는 그 면역이 생겼겠다.
그때부터 맞아. 주사 바늘에 한 번도 아픈 적이 없어. 나는 이렇게 뭐 헌혈하고 뭘 하도 그냥 이렇게 보면서 들어오는구나.
난 못 봐.
이렇게 어디 가서 이제 피 뽑고 막 그러잖아요.
응.
근데도 이렇게 들어오는 거 보면 혈관이 좀 안 맞는 것 같은데, 아 그래 내가 크다 그러면서 막 이렇게 맞고 그렇다.
나 오늘 세상에서 진짜 엄청난 큰 주사 맞았다.
<laughs>
두꺼운 거.
허리에도 맞고 그지.
응. 진짜 죽는 줄 알았어.
아휴 고생했어. 이제 30분 뒤면은 쉴 수 있으니까, 밥 먹을 수 있으니까 좀 힘냅시다.
밥 먹을 수 있잖아, 맞지? 여보 밥이랑 내 밥이랑 달라요?
똑같을 거야 내용은.
어, 그래요? 안 되는데.
왜?
달랐으면 좋겠어. 메뉴가 달라야지 갈라 먹지.
갈라 먹지, 노나 먹지? 논 갈라 먹어?
아, 그건 조금 아쉽다.
그래 알았어.
내 건 아마 저염식일걸? 드디어 우리의 첫 끼입니다. 병원에서의 첫 끼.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여기 VVIP실이에요?
맞아요. VVIP실이고요.
오늘 남편 혼자 이 밤을 보내는 이 숙소 병실.
얘가 보니까
이렇게 할 수 있어?
이 편하잖아요.
그것도 그렇게 되잖아요.
같이 나란히 먹을 거예요, 여기서?
볼까요? 다 나란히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이것도 되나 이쪽?
아니, 그건 의자일걸?
아니네, 이건 그냥 케이스네.
거기 앉아도 될걸요?
아니요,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부러져요?
옆으로 가야 돼.
이것은 내가 사준 패딩이네. 내가 여보한테 사준 패딩.
이게 요거 거고
그리고 이거는 보호자용?
이게 내 거 보호자 써있어요.
아하. 여보가 진짜 고생이 많다.
아유, 이건 지금 고생도 아니지.
아니야,
산후조리하면서 집에서 하면은.
근데 나는 진짜 이번에 입원하면서 느낀 게 옆에 누군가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이게 참 힘이 되고 그런지 몰라.
자, 이렇게 밥 먹으러. 뭐야, 나와버렸어.
뿌잉.
<laughs> 본인이 자취했어.
뿌잉. 아, 꼬질이 됐어. 하지만 이런 모습도 엄마로서 감당해야 돼.
맞아.
뿌잉. 음식 한번 소개해 주시죠.
네, 어디 한번 볼까요?
같은 메뉴인 건데 저염식이랑 그거 다른 건가요?
몰라, 이거는 아까 와가지고 저 아마 식었을 거고요. 이거 거 따뜻하네요. 오, 미역국에.
이거 임산부를 위한, 나 이제 미역국 딜레마가 시작된다. 이거 건 뭐지?
자, 오, 다르네.
와, 홍합탕이네. 다르네.
다르네.
아, 미역은.
여기 리뷰 중에 또 밥이 잘 나온다고 했는데 진짜 잘 나오네.
그러니까.
야, 무슨 홍합탕이 나와?
내 10시까지 가야 돼서 얼른 먹어야 되겠다.
그래, 빨리 앉아, 여보.
왜냐면 소화도 해야 되고 해야 되나?
이거 뭐야? 연어인가? 연어 스테이크다. 우와. 아, 여보, 여기 흑백요리사 저리 가란데?
진짜 맛있겠다.
단호박 샐러드에 단호박 찜에 백김치에 오리다.
우리 오늘 첫 끼야. 난 진짜 첫
야, 되게 신기한 게 나도 이거 보면서 다 맞추는 것도 신기하다.
진짜 여보 빨리 우리 빨리 카메라 끄고 먹자. 밥 먹을 동안 기도 안 건져.
그래.
먹자 빨리.
그래, 오리에.
내가 안쪽에 먹어야?
여보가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아니지. 내가 이게 있으면 수액이 있으니까 자리 바꿔야 돼.
아, 그래.
내 바깥쪽에서 먹어야지.
야.
망했다.
아씨, 힘들어. 나는 빨간 거네.
좋겠다. 나 빨간 거 좋아하는데.
좋아. 바꿔서 먹을 거 우리 밥 맛있게 먹겠습니다. 안녕. 이제 헤어집니다. 둘 다 지금 엄청 피곤해 쩔어 있어.
자, 지금 현재 시각 저녁 10시가 다 돼갑니다. 다시 분만장에 왔고 이제 우리 와이프 혜진이는 여기서 저녁 밤을 보내고 저는 위에 병동에 올라가서 따로따로 잡니다. 혹여나 새벽에 진통이 있거나 아프다고 하면은 제가 이제 내려와서 같이 분만을 돕고요. 지금은 마지막 화장실로 들어가서 점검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간호사님들의 안내에 따라서 취침을 할 생각입니다. 아, 정말 다사다난한 하루였습니다. 정말 도중에 애 낳는다고 막 오라고 했다가 별의별 일도 있다가 아니었다가 <laughs> 아무쪼록 많은 걱정과 관심 그리고 기도와 응원해 주시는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댓글 하나하나 다 읽어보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다들 지금 이 어려운 환경 속에서 웃으면서 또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같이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나오면 인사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이제 화장실에 나왔습니다. 우리 현재 시각 10시에 10시.
10시.
10시 동안 고생한 우리 산모 혜진이 안녕.
Good night.
뿌이.
Bye. 안녕 나와라.
아름아, 내일 꼭 만나자 우리. 아이고 이뻐요.
귀여워.
축복해요.
잘 가요.
안녕.